수 없어. 첫 판은 재미없어.
근데
맞네.
아 잠깐만, 근데 빰든 사람 여기 혼자 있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믹스. 와씨, 페이드 진짜 잘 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벌벌 떨어라.
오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오, 우와.
좋았네.
눈먼 장님의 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아직 늦지 않았어. 삼십 초. 이제 체크 안 됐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몇 초 남은지는 어떻게 알지?
이거는 소리로 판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위로 오는 거야.
오, 뭐야, 오.
미쳤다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오, 아, 오, 이제 뭔지 알겠어.
레이.